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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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난 처음 듣는 거야.
지금 지금 오른쪽
맨 오른쪽이야?
나도
가, 저 가운데?
오른쪽
그, 아니, 그 연락하면 거기에서 저한테 받았다고 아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끝나면 물어봐야지.
그냥 나도 아니 얘들 비슷비슷하니까.
아니, 윤석열 정부라는 게,
아, 시국선언이야?
아니, 윤석열 정부라는
아, 아, 네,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라는.
아, 아. 지금부터 윤석열 대통령 타, 탄핵을 촉구하는 성신여자대학교 시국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시국선언 공동 발의자 융합보안공학과 일팔 학번 박재희입니다. 먼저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그리고 보도를 위해 기사를 작성해주시고 계시는 각 언론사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연서명에 함께해 주시고 나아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학우분들과 동문 선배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국선언은 전국의 양심 있는 교수님들의 시국선언에 공감하여 성신여자대학교에서도 이러한 목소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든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였습니다. 현재 현장에는 성신여대 재학생 여섯 명과 성신여대 민주동문회 선배님 세 분이 함께해주고 계시며 오늘 시국선언의 연서명에는 권희정 열사 추모사업회와 성신여자대학교 민주동문회에서 함께해주셨고 재학생 스물두 명, 동문 스물아홉 분, 총 오십일 명의 개인이 서명해 주셨습니다. 여기 모인 저희와 비록 오늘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못하였지만 연서명을 해주신 오십여 분의 성신여대 구성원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국선언을 공동 발의하였음을 밝힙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의 임기 동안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파탄내왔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가져야 하는 역사의식도 민주의식도 없으며 심지어 최근에는 명태균 씨와의 녹-, 통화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신국정농단의 정점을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석열 정권의 지지도는 십칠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십 대의 지지율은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에 반해 탄핵 여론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미 시청 광장에는 이십만 명이 넘는 국민이 모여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국의 대학들에서도 윤석열 탄핵을 요구하는 시국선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민주주의와 국가의 안녕을 위해 물러나야 합니다. 이달 칠 일 진행된 대국민 담화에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반성도 사과도 하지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이런 윤석열 대통령에게 분노한 성신여대 재학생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재학생 발언으로는 청정융합에너지공학과 이사학번 전수민 학우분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정융합에너지공학과 이사학번 전승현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살기 힘들다고 어른들에게만 들었던 저는 스무 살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보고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각종 민생 예산은 줄이면서 해외 순방비, 대통령실 예산은 대폭 늘리는 대통령. 그럼에도 외교적 성과는 단 한 번도 내지 못한, 내지 못한 대통령. 우리나라 역사를 완전히 부정하고 심지어 전쟁 범죄를 제-, 저지른 일본의 편에서만 서는 대통령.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는 뉴라이트 인사를 독립기념관장으로 앉히는 대통령. 교과서에서 배웠던 친일파의 모습이 우리나라 대통령의 모습이라는 데서 저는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제 또래의 친구들은 곧 군대에 가게 됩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하자면 정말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날까봐 혹은 우크라이나에서, 우크라이나로 파병이 될까봐 제가 다 불안하고 걱정이 됩니다. 전쟁은 인간의 생명과 존엄 모든 것을 앗아갑니다. 군대에 가는 친구들이 아니어도 우리 모두가 전쟁이 일어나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받을 것입니다. 전쟁의 참상을 그 어느 때보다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 땅의 평화와 안정은커녕 전쟁을 부추기고 불러오고 있습니다. 최근 드러난 국정농단 사례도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격도 없는 사람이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의 대표자를 뽑는 공천에 개입까지, 개입하기까지 하며 국정을 농단했는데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런 범죄 행위에 가담했다니 대통령이 아니라 범죄나, 범죄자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더 이상 나라와 국민을 맡길 수 없습니다. 이런 정부에게 이십 대 대학생인 우리의 미래는 아득하고 희망은 찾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살아갈 날들을 위해서라도 사랑하는 친구들과 가족들 그리고 앞으로 계속 들어올 후배들을 위해서라도 스무 살이지만 윤석열 탄핵을 위해서 계속 목소리 내고 실천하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대학생의 미래는 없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힘차게 발언해주신 전수민 학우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어서 시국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시국선언문 낭독에는 사회과학계열 이사학번 김수현 학생과 성신여대 민주동문회 엄재영 선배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민주주의 역행, 각종 비리와 범죄로 점철된 윤석열 정권 탄핵하자. 성신여자대학교 시국선언문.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은 십 퍼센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탄핵 여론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는 그동안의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대한 국민이 주는 성적표입니다. 더군다나 김건희 여사에 대한 학력 조작, 주가 조작, 금품 수수 등에 대한 비리 범죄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음에도 대통령의 부인이라는 이유로 그 어떤 제대로 된 수사나 조사 한 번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국민들의 분노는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명태균 게이트까지 터져 이 정권의 바닥이 어디까지인가 알 수 없어 참담한 심정입니다. 자격도 없는 김건희 여사와 정치 브로커 명태균이 여당인 국민의힘 당의 공천을 자신의 입맛대로 좌지우지함으로써 국가의 대표자를 뽑는 과정에 부정을 저질렀다는 것은 명백한 국정농단입니다. 그리고 이를 동조하고 방관한 윤석열 대통령도 범죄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민주주의와 국가의 안녕을 위해 물러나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국가의 대통령으로서 가져야 하는 역사의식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친일의 길로, 역사를 부정하는 길로 내달렸습니다. 식민지 근대화론자인 김낙년을 한국, 한국학중앙연구원장으로, 육군사관학교에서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를 주장한 허동현을 국사편찬위원장으로, 이를 넘어 독립운동을 부정하는 뉴라이트 학자인 김형석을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에는 민주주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취약계층에 대한 예산은 감축하지만 대통령실의 해외 순방비 예산은 늘렸습니다. 심지어 국고가 부족하다면서 국민의 청약통장까지 끌어다 쓰고 있습니다. 이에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기만 하면 반국가 세력이라 낙인 찍고 압수수색 등으로 탄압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부경대에서는 윤석열 퇴진의 목소리를 낸 대학생들을 학교 본부는 감금하였고 경찰, 경찰 병력 이백 명이 투입돼 폭력적으로 학생들을 연행했습니다. 연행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군, 군부 독재 시절의 모습이 되살아나는 사건이었습니다. 정권을 비호하고 있는 국정원, 검찰, 경찰청 등에 대한 예산은 늘리지만 막상 디지털 범죄 예산 등 국민의 안전과 생명이 달린, 달린 범죄에 대한 예산은 줄이는 윤석열 정부입니다. 국익이 무엇인지 살피지 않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우리나라 군대를 보내지 못해 안달이 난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살상무기 지원은 물론 우리 군의 파병을 주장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무익한 결정이라며 외고 저, 외교 전문가를 비롯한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모한 전쟁에 우리나라 청년들이 투입돼 목숨을 잃게 둘 순 없습니다. 칠 일 대국민 담화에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반성하지도 사과하지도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판단은 끝났습니다. 민심은 탄핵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청 광장에는 이십만 명이 넘는 국민이 모여 윤석열 탄핵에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에 성신여자대학교 구성원 또한 이를 지켜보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현 시국이 비상시국임을 선언하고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반민주, 반민생, 반역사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범죄 집단, 비리 집단, 윤석열 정부를 몰아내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권희정 열사 추모사업회 성신여자대학교 민주동문회 윤석열 탄핵을 바라는 성신여대 구성원 오십일 인 일동.
네, 낭독해주신 김수연 학우님과 엄재영 동문 선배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국선언에 나온 구호를 다시 한번 힘차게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구호는 마지막 끝 어절을 세 번 함께 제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민주, 반민생, 반역사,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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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비리 집단, 윤석열 정부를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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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민생을 파탄내고 역사를 왜곡하고 국정을 농단하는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을 수 없어 한 명의 국민으로서 그리고 한 명의 대학생 청년으로서 오늘의 시국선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렇게 많은 연서명을 해주신 것을 보아 윤석열 탄핵에 동의하고 함께하고 싶은 성신여대 학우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기자회견 이후에도 국민이 주권을 되찾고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시킬 때까지 연서명은 계속 받을 것입니다. 향후 더 많은 학우분들, 나아가서는 교수님들까지도 함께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향후 활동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연서명을 계속 받을 예정이며 앞으로도 오늘처럼 기자회견과 같이 목소리를 내는 게 필요하다 생각될 땐 그때에 맞는 자리를 다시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때에도 많은 참가와 취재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을 취재하러 오신 분들 중에 질문이 있으시다면 간단하게 질문 받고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혹시? 혹시 뭐 사진이나 영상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구호 한번 뭐 더 외쳐도 되고 해서 구호 한 세 번, 세네 번 정도,
구- 구호 한 서너 번 반복해 주시면 좋죠. 서너 번, 네,
서너
서너 번
네,
번? 네,
반복할까요?
네.
구호 한번 서너 번.
네.
네. 그러면 시국선언문에 나온 구호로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구호에는, 구호는 마지막 끝 어절, 어절을 세 번 함께 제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민주, 반민생, 반역사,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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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비리 집단, 윤석열 정부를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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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민주, 반민생, 반역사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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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비리 집단, 윤석열 정부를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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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됐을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그러면 다시 한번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시간 내어 함께해 주신 기자분들과 재학생 여러분, 그리고 동문 선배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며 이상으로 성신여자대학교 시국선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추워.
적어드릴까요, 우리?
저기 학생분들 여기, 여기 앞에 잠깐 해주세요.
아, 네. 질문이요?
네.
네. 어, 우리 사회자, 사회자.
<laughs>
사회자 질문하신대요.
어? 질문, 질문. 어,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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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
어, 배경, 배경. 네. 오늘 왜 여기에서 이제 시국, 시국 선언을 하게 됐는지, 그부터 그 취지.
아, 네. 취지.
예.
네. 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사실 민생도 파탄나고 있고 역사도 왜곡되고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나락으로 치닫고 있는데 어, 이 시국에서 우리 여론만 보더라도 국민들의 여론이 지지율, 윤석열 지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도 그렇고 요즘 들어서 대학가에서도 시국선언이 교수님들이나 연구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시국선언을 좀 이어가고 있는 추세에 저희 성신여자대학교도 이제 서울에 있는 한 대학교로서 어, 이런 목소리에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음.
우리도 같이 목소리를 내야 한다라는 판단이 돼서 재학생들이 이렇게 모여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아, 요즘 학생들이 보는 현 시국은 어때요?
아, 현 시국에는 정말 어, 살기 어려운 걸 넘어져, 넘어서서 이 살아갈 수 있는 나라일까 싶을 정도로 좀 목숨까지 위험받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전쟁도 굉장히 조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날까까지 걱정을 실제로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위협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학생분들이 생각하는 윤석열은?
어, 윤석열은 저희, 어, 학생들이 생각하는 윤석열은 친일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왜요?
네.
범죄자래요, 범죄자.
네.
왜, 왜, 왜 범죄자예요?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아까 말했다시피 국정농단에서 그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했었는데 이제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의 대표자를 뽑는 공천에까지 개입했기 때문에 범죄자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이고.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여기에서 마무리해야 될 거예요. 라이브는 그 미디어몽구 그 채널 들어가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라이브 그냥 해놨거든요.
네. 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비가
이 안에 뭐가 있게요? 두구두구두구.